총장님, 윤 대통령 탄핵 청문회 증인 채택되셨는데 입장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대통령 탄핵 청문이라고 하는 유례없는 정치적 사안에 사법을 담당하는 검찰총장을 끌어들이는 것은 정치가 사법을 정쟁으로 몰아넣는 것입니다. 이러한 처사가 온당하지 못하다는 것은 국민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리라 믿고 이에 대해서는 역사가 평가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김건희 여사 관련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 김 여사 소환 조사가 김 여사 측에서는 불필요하다는 입장인데 이 소환 조사 필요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에 대해서는 중앙지검 수사팀에서 철저하게 수사를 하고 있고 다른 어떠한 일체의 고려도 하지 않고 원칙대로 절차를 지켜서 기준을 잘 갖추어 수사할 것이라고 저는 보고를 받았고 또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실제 수사가 좀 마무리 국면에 접어들었는데 조사 시점은 좀 언제 정해질지.
음, 그 부분은 수사팀에서 음, 철저하게 수사를 진행을 하고 그리고 일정에 대해서도 결정해서 따로 보고를 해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김 여사 그 가방 제출 요구 공문은 대통령실에 직접 보내신 건가요?
예, 검찰총장이 그런 세부적인 수사까지는 제가 일일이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수사팀에서 자율성을 갖고 수사를 하되 다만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일체 고려하지 않고 원칙대로 사건을 수사하고 처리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김 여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도 같이 조사할 방침이신지.
음, 뭐 여러분도 알고 계시겠지만 그 부분은 제가 수사지휘권이 배제된 상황이기 때문에 따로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이 부분을 포함해서 제가 직접 지휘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중앙지검 수사팀에서 두 사건에 대해서 원칙대로 기준에 맞춰서 최선을 다해서 수사하고 처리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러면 윤 대통령 탄핵 청문회는 출석하지 않으실 거라고 봐도 되는 건가요?
어떤 것이 옳고 또 정의에 부합하는지 찬찬히 생각해 보겠습니다.
총장님, 최근에 이제 탄핵에 소추된 그 후배 검사들을 위해서 변론을 해주고 싶다, 퇴임 후에 그런 말씀을 하셨던 걸로 이제 알려져 있는데 어, 어떤 취지였는지 어, 한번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내 검사의 탄핵은 검찰총장의 탄핵과 다름없다 하고 생각합니다. 또한 검찰 전체에 대한 탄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퇴임 이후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부적절합니다만 언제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간에 무엇이 옳고 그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결론이 날 수 있도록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린 것이고, 후배 검사들에게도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 후배 검사들에게도 그러한 뜻을 전달해서 용기를 주고 싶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